감사하시고 고마우신 하나님 아버지, 나는 아직 내가 잡은 줄로 여기지 아니하고 오직 한 일 즉 뒤에 있는 것은 잊어버리고 앞에 있는 것을 잡으려고 푯대를 향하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이 위에서 부르신 부름의 상을 위하여 달려가노라. 과거에 쫓기는 삶, 과거에 붙잡힌 삶이 아니라 부르심을 향해 쫓아가는 삶, 푯대를 향하여 나아가는 삶을 살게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비록 힘들고 어렵고 힘든 상황과 현실일지라도 거기에 묶이지 않게 하시고 붙들어 주시고 일으켜 세워주시고 앞을 바라보게 하시는 하나님, 오직 예수 십자가 바라보며 끝까지 믿음의 경주를 달려가는 자, 부르심의 상을 향해 달려가는 자 되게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